지금 보시는 모델은 국산 자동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옵션과 편의 장비를 한번 보시라고 먼저 영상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차량은 폭스바겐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아닙니다. 외형 스타일 좋고 내부 구성 요소 훌륭합니다. 특히 인상 깊은 것은 사운드 시스템 좋고 그리고 내부 구성 요소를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캐리어, 시트를 모두 탈거할 수 있고 완전 광활한 화물 밴으로도 보일 법한 그런 범위가 됩니다. 전기차 플랫폼 요 기반도 있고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요. 광고도 30초 이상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자전거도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한 공간을 갖고 연출할 수 있는 차량이 있네요. 자, 오늘 이 영상 속의 주인공은 이 토레스도 아니고 방금 보셨던 폭스바겐의 미니밴들도 아닙니다. 바로 KG모빌리티의 ME10, KG모빌리티에서 오랜만에 출시하는 칼리스타? 지금 프로젝트명이 있습니다. 이스타나라는 명칭을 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양한 명칭을 좀 준비하고 있는 입장이 되기도 합니다. 이건 제가 직접 담아온 현재 앞으로 이제 출시될 차량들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KR10도 있습니다. 코란도 훌륭하죠. 이런 모든 기반들의 다양한 기술들을 대거 탑재되고 최첨단의 기술들을 압축해 놓은 그런 미니밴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바로 이 친구가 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표현한 이 사진들을 동호회에서 퍼다가 막 사용하시는데 그러면 안 되고 꼭 허락 받으셔야 됩니다. 아니면 저작권을 지우시지 마시고 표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 ME10은 칼리스타라는 명칭으로 지금 출시를 한번 앞두고 있는 그런 범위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주된 특징은 미니밴이고 오랜만에 KG모빌리티 쌍용 자동차에서 준비하고 있는 정말 역대급 자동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방송 보신 분들은 이미 정보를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 정보를 드리면, 자, 이 모습도 멋있죠. 메르세데스 벤츠의 V클래스가 있습니다. 그 V클래스의 기반으로 ME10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플랫폼들을 공유할 것으로 보여지고 엔진에 대한 기본적인 요소는 아직 공개하지 않았지만 하이브리드 전기차 기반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체계적인, 좀 더 완성도 높아서 정말 카니발을 대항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차량을 출시를 앞두고 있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더불어서 앞서 보여드린 미니밴의 활용성을 최대한 극대화로 해서 한국 아빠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실용성과 다목적성의 MPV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든 시트를 버튼 하나로 원터치로 다 탈거할 수 있는 범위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동식으로 버튼 하나 누르면 완전 폴딩돼서 3열과 2열이 접히는 방식도 옵션에 따라서 적용할 계획을 갖고 있지만 요즘 트렌드는 실속적인 범위를 많이 안고 가려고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 시트를 탈거해서 화물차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범위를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기아자동차에서 출시하고 있는, 지금 준비하고 있는 PV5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그 친구는 잘 구성되어서 완전 미래 진보적이기 때문에 뒤에 캐빈을 완전 뗐다 붙였다 활용성 있게 때로는 픽업, 때로는 화물, 때로는 밴, 때로는 승용, 여러 가지 활용성을 높여서 사용할 수 있는 범위도 있는데 비용이 비쌉니다. 하지만 ME10 같은 경우는 활용성을 그냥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플랫폼에 그대로 실내 공간을 활용성을 올리는 현실적인 대안을 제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정보를 드리려고 이렇게 시작을 했고, 초기 착수 모델부터는 이제 하이브리드를 시작을 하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1.5 터보를 비롯해 갖고 시작을 하려고 하고, 이렇게 캠핑카도 함께 준비해서 판매를 시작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 우리 소비자 아빠들이 카니발 같은 차량, 미니밴을 좋아하시잖아요. ME10 모델을 고려를 해서 앞으로의 차량 구입에 있어서 향후 1년 후를 내다보신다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3년도 못 타시고 이제 판매되시는 우리 아빠분들은 해당 사항 없겠지만 조금 오래 타시는 분들은 기다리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경기도 많이 힘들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ME10의 모델을 한번 기다려 보시면은 그래도 소비 시장에 다양한 활력을 더 증가시키고 자동차 오래 타기 운동에 동참하시는 그런 마인드를 갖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자, 이것은 이제 제가 한번 만들어 본 예상도가 되겠습니다. 2층 팝업 형태로 이렇게 아까 처음에 보셨던 폭스바겐에서 제안했던 모델하고 한번 합성을 해본 것인데, 자, 이것도 함부로 퍼가시면 안 되고 만약에 퍼가게 되면 허락 맡으셔야 되고, 그리고 워터마크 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출고를 한다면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가격은 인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My heart of stone, let me be your girl tonight. A heart of stone, living all alone. My heart of stone, let me be your girl tonight. A heart of stone, living all alone. Get on the floor and feel the fire, take me higher. Get on the floor and start to dance.
지금 보시면 이제 액티언 기반의 이렇게 V클래스랑 혼합해 놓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직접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 모습이 약간 어색하긴 합니다. 근데 매칭이 좀 잘 되더라고요. 생각보다는. 어색함은 있지만 비교적 다른 모델보다는 매칭이 잘 되는 것을 좀 느꼈기 때문에 저는 나쁘지 않은 실루엣이 등장하지 않을까 보여지고, 차체와 기본적인 뼈대 프레임은 이전에 갖고 있던 스타일에 응용을 하더라도 이렇게 잘 나오지 않을까 보여지고, 무엇보다 가격적인 측면을 많이들 기대하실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준비되고 있는 가격은요, 기존 카니발보다는 무조건 저렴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조건 연비 좋게 나온다고 하니까 그 면모는 정말 사활을 걸고 역대급으로 나오지 않을까 보여지니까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비싸고 거품값 있는 가격들에 우리는 지금까지 치여서 살았어요. 그런 면모를 많이 털어내고 이겨낼 수 있는 범위라고 생각이 되고, 저도 개인적으로 미니밴을 좋아하는 입장이긴 합니다. 활용성 때문에 말이죠. 많은 분들이 탑승하고 이동할 수 있는 범위에 그런 면모에서도 생각과 어떤 범위를 기울이겠지만 저는 미니밴의 활용성이 사실 SUV보다는 더 좋다고 보여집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번에 이제 팰리세이드가 9인승을 출시를 했잖아요. 1열에 3분 앉게. 근데 가운데 앉는 그 범위는 이제 아이 위주지 성인은 못 앉게 되는 범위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면모는 이제 고급적인 측면과 가격적인 측면을 올려놨기 때문에 생각보다 퀄리티는 올라갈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되다 보면 아직 정확한 가격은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다양한 측면에서 미정이긴 하지만 너무 넘사벽인 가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런 면모에서 아우르고 계산을 해본다면은 정말 현실적인 차량들이 더 강세를 보이는 것도 맞죠. 지금 뭐 르노 코리아의 그랑콜레오스가 인기 많은 이유는 바로 가성비, 가격적인 측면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수리비에 대한 측면이 아직 넘사벽인 건 있죠. 그래서 그런 면모에서 본다면은 아무래도 그런 양면에 다 잡고 있는 KG모빌리티 차량들이 현실적으로는 좀 괜찮은 대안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렇게 말씀 한번 드려보고요. 자, 오늘 이 영상은 제가 그래서 이스타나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칼리스타라는 이름도 나올 것 같고요. 기존의 이름의 어떤 범위에 등록된 범위에서 크게 범주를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름이 꼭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름과 억양으로 차량은 계속 오래 공존하고 종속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니까 KG모빌리티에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이름 선정 좀 잘 하셔갖고 앞으로 잘 진행하시면 좋은 마음을 가져보고요. 이렇게 다양한 활용성 지금 잘 준비하고 있는 거 알고 있으니까 소비자 입장에선 저렴한 가격에 활용성 좋은 차량을 계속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여러분들을 대변해서 한번 전달을 해드려 봅니다. 자, 어쨌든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KG모빌리티에서 정말 역대급 미니밴을 출시하고 있고, 지금 이 영상은 제가 직접 담은 영상인데 하이브리드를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담아본 영상이 되겠습니다. 정말 안정성 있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 하이브리드 잘 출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완성도를 많이 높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 다양한 어떤 오류와 이런 그 실수적인 범위를 많이 개선을 했고, 기존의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에서 볼 수 없었던 하이브리드 신기술을 대거 탑재를 해서 정말 머리 좋고 좋은 엔지니어분들을 정말 대거 투입을 시켜놓은 그런 입장이 되더라고요. 기대가 됩니다. 하이브리드 미니밴, me10, 칼리스타 또는 뭐 이스타나 궁금합니다.
어떻게 나올지 한번 다 함께 기대해 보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추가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요. 광고도 30초 이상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 추운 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혈관 뭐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추우면은 갑자기 어지럽거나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 자, 우리 형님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좋은 미니밴 칼리스타 me10입니다. 프로젝트명이. 추가 정보 들어오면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영상의 내용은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미니밴이지만 시트를 모두 탈거하고 분리할 수 있다. 뭐 이런 정보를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